어? 모판이다, 모판. 와, 신기, 신기. 모판이다, 모판. 와, 여기 엄청 경치 좋다. <laughs> 냉면이 완전히 세수대야 냉면이네? 냉면이 완전 세수대야 냉면이야. 잘 먹겠습니다. 냉면 죽인다. 맛있다. 거기 있잖아. 평양냉면이나 함흥냉면 유명한 집에서 먹는 맛이야. 맛있다.
아니, 이거 다대기 넣어서 먹어도 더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국물 더 해서 먹어봐. 맛.
와. 이거 언제 다 먹은지야? 응? 진짜 이 냉면 맛 짱이다. 이 깊은 산 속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거 이, 이유가 있네. 시골같이 한가로운 곳입니다.
아이고, 백구도 있네. 백구가 똥을 많이 싸놨네. 와, 백구가 등치가 엄청 크네. 사람 보니까 반가워가지고. 와, 하우스에 호박, 가지, 상추. 여기서 따다가 반찬 해나 보다. 아이고, 얘는 그냥 저게네. 일어날 생각을 안 하네. 만사가 귀찮네. <laughs> 흑구, 검둥이. 왜 하얀 개는 백구라고 그러는데 왜 까만 개는 꼭, 꼭 검둥이라고 그러는지 몰라. 하얀 개는 백구. 하얀 개는 백구. 오, 여기는 오이다. 오이, 토마토. 오이하고 토마토가 익어가네. 야, 바쁘시네. 식당 가시래. 어머, 부추네, 부추. 은지야, 부추다, 부추. 아, 부추 여기서 뜯어다가 해준 건가 보다, 우리. 야, 좋네. 백구야, 안녕. 숨놈이네. 쟤는 왜 이렇게 기운이 없대, 검둥이는.
개팔자.
아이고, 백구 막 반찬통에 막 파리가 드글드글하네. 어? 뭐야, 얘도 있어?
<laughs> 성렬이야 이름이.
<laughs> 아, 성렬이.
성렬아, 왜 여기 나와 있어?
얘도 더운가 보다. 얘 우울증에 걸린 애 같아.
내, 내, 뭐야, 성렬 당선되면 잡아먹는다고 했는데.
우울증에 걸린 애 같아.
연명하고 있잖아.
어. 잡아먹는다 하면 쟤도 다 알아들을걸?
아니 그
저기 뭐, 뭐 딸기인가 봐? 뭔가 찍어봐야 되겠다. 어머, 희한한 가지네.
이거 저거요.
어머, 뭐 이런 게 다 있어.
커피, 커피.
아, 커피나무야?
어, 커피나무.
아, 쓸걸. 음, 엄청 쓸걸.
커피나무.
와, 모 심는 차랍니다. 모 심는 차. 와, 또 이거 처음 보네. 야, 요즘에는 이렇게 기계로 심어버리니까 좋네. 야, 신기하다. 사 인분인데 어마어마하게 양을 많이 줍니다. 엄청나게. 동태탕도 양 많이 주고. 냉면도 이게 한 그릇에 팔천 원짜리인데 안 되네. 이